태어나자마자 아버지를 잃고 사랑하는 사람과도 결국은 이별하게 되는 운명이라면 믿으시겠어요? 겉으론 조용하지만 마음속엔 수많은 비밀과 인연이 얽혀 있다면요. 오늘은 차가운 겨울의 깊은 바닷물, 자월의 임수일간 사주를 이야기합니다. 임수는 넓고 깊은 바다, 자월은 가장 추운 동짓달 한겨울입니다. 이 두 가지가 만나면 마치 얼어붙은 겨울 바다처럼 차갑고 고요하고 칼날같이 날카로움이 숨겨져 있죠. 이 사주는 마치 예리한 칼을 품고 있습니다. 그 칼은 재물을 향하기도 하고 사람과의 관계를 베어내기도 해요. 이 사주를 가진 사람은 어릴 적 아버지를 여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남성이라면 결혼을 일찍 했다면 이혼하거나 사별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명리에서는 말합니다. 이런 사주는 결혼을 늦게 하는 것만이 해결책. 여성의 경우엔 남편과의 인연보다 외간 남자와의 인연이 강합니다. 즉, 남자 문제가 복잡해지기 쉬운 구조죠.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지만 마음 깊은 곳엔 비밀이 많은 사주입니다. 하지만 이 사주는 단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이 사람은 남다른 능력을 가졌습니다. 섬세하고 날카로운 통찰력, 그리고 보이지 않는 곳에 숨겨진 재물. 정말로 깊은 물속에 보물이 숨어있는 운명이에요. 그런데 이 사주에게 꼭 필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따뜻한 불씨. 사주에 정이라는 불기운이 있다면 그건 이 사람의 삶의 보물을 찾게 하고 지켜주는 모닥불입니다. 이 불은 재물이고 남성에겐 아내이며 여성에겐 인생을 따뜻하게 밝혀줄 목숨줄입니다. 이 불이 꺼지지 않게 하려면 목, 즉 장작이 필요합니다. 장작이 충분하면 이 사람의 인생은 나이 들어 더욱 풍요로워지죠. 추운 겨울 속에서도 사람들을 끌어당길 수 있는 불씨를 품고 살아가는 겁니다. 여자 사주라면 남자 문제는 복잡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복잡한 인연을 지혜롭게 풀어낸다면 오히려 사람을 다루고 이끌어가는 힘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남자들을 휘어잡고 내 휘하의 사람으로 만드는 인생. 사주의 흐름만 잘 이해해도 운명을 다르게 살 수 있습니다. 사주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운명은 정해진 것이 아니라 읽고 대비하면 바꿀 수 있는 것이라고요. 오늘 자월 임수일간의 이야기가 당신의 삶에 작은 힌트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 괜찮았다면 좋아요, 구독 기대합니다. 앞으로 더 좋은 사주 이야기 기대하세요.